네, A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대방은 우리 A님들과 함께 행복한 그림을 그려나가기 위해서 현실적으로 어떤 방향을 잡고 나아가면 좋을지 진지하게 고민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상대방은 너와 함께하면 기분 좋고 따뜻하고 행복을 느껴. 이게 바로 사람 사는 거지. 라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감정이 뚜렷한 만큼 두 사람의 관계도 확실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태도를 취해 오실 거예요. 주변 환경, 현실적인 부분들 좀 조율이 필요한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면서 함께 나아갈 것인가, 이 생각이 마무리되는 대로 움직이시겠네요. 연락 끊겼던 사람이 다시 연락해 올 수도 있고 애매했던 관계에서 이젠 확실한 관계로 나아가게 되는 고백이 될 수도 있습니다. 헤어진 지 오래된 연인이 다시 노력해보자고 다가올 수도 있어요. 두 분은 서로의 노력이 필요한 관계입니다. A님이 마음만 있다면 두 분 관계는 분명 좋은 흐름으로 갈 거예요. 네, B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대방은 B님들과 언젠가는 잘 지낼 수 있겠지, 언젠가는 되돌릴 수 있겠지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문제들이 가로막고 있어서 상대방 스스로 움직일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해요. 현재 책임질 문제들이 발목을 잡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서로 아픔을 주고받았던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 아픈 기억들마저 품고 갈 만큼 우리 B님들에 대한 마음이 깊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두 분 사이에 꽤 복잡한 사연이 있으셨던 것 같은데 상대방은 마음을 확실하게 내려놓고 정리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다시 다가오지도 못하는 애매한 상태입니다. 먼발치서 우리 B님들의 소식을 간간히 확인할 수 있고요. 본인이 해야 할 일이나 가볍게 만나는 대인관계 쪽으로 회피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연락이 오거나 하기보단 당분간 이대로 유지될 걸로 보이는데 아직 이 관계에 어떠한 결론도 내려진 상황이 아닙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고 서로 치유되고 정리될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